안녕하십니까. 마당탐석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어, 오늘은 어, 구월 육일입니다. 구월 육일 수요일이고요. 어, 오늘은 어, 사정상 어, 평일을 하루 또 쉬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 딱히 할 일도 없고 아침에 좀 일찍 기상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도 또 역시 좌대시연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또 내일 모레가 아마 백로인 것 같습니다. 이제 아침에 일어나 보니 가을 맛이 살짝 나는 것 같습니다. <laughs> 예, 이제 뭐 일하기도 좋고 이제 그런 때가 왔습니다. 아, 그럼 또 이 두 점을 좌대시연을 해볼 건데요. 이게 지금 요거는 일 도로 한번 잡아 보려고 합니다. 이게 우가 단면이 참 수마가 예쁘게 잘 됐어요. 예, 완전 진호석은 아니지만은 그래서 요걸 일 도로 각도로 한번 잘 잡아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 도는 이 각도가 또 중요하더라고요. 이 기울음에 따라서 좀 모양이 달라지는데 요거 요렇게 한번 해보고요. 요것은 이제 지리산 청석입니다. 이 스타치 보리밥티라 그러는데 경상도 말로 요거 처마로 한번 요렇게 잡아서 해보겠습니다. 돌이 이게 이리저리 돌려봐도 참 이게 연출하기가 좀 까다롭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무령 겸 그냥 처마로 한번 잡아서 올려보겠습니다. 이것은 이제 지리산의 그 계곡에서 나는 게 아니고 그 마른 어, 건산에 있는 그런 건데 상당히 석질이 좋습니다. 진화도 좋고요. 봐보세요. 그래서 뭐 좋은 건 아니지만 이렇게 해서 오늘 두 점 마무리해서 오후에 올리겠습니다. 이렇게 두 점을 어, 완성을 했습니다. 어, 어떻게 마음에 드십니까? <laughs> 에, 이것이 지금 기울이 각도가 조금 더 기울어야, 기울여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들고요. 이거 방향을 어느 방향으로 봐도 이렇게 이제 돌려가면서 볼 수 있는데, 예. 이 각도에 따라서 이렇게 많이 좀 더 기울이고 뭐 이렇게 기울 수도 있고, 예, 모양에 따라서 이제 이렇게 따라서 이렇게 돌려보면 되겠네요. 이것은 지금 이제 이래가지고 처마 무령을 한번 잡아봤습니다. 어떻게 좌대가 마음에 드십니까? 이거는 접시 좌대라고 한번 이렇게 받쳐봤습니다. 이거는 조금 어, 투박한데 그래도 나름대로 열심히 짠다고 짰습니다. 일단 스프레이 한번 해보겠습니다. 물 스프레이해서 한번 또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색감 일단 좋네요. 보니까 새카맣게 해가지고 밑에가 이렇게 변화가 좋아요. 이렇게. 아, 이것도 지금 단면도는 아주 참 깨끗하게 잘 나왔는데, 이렇게요. 딱 잘라놨어요. 아, 오늘은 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다음 주에 계속 좌대 시연 됩니다. 혹시 두 점 아, 마음에 드시면 아, 양도할 생각이 있습니다. 아, 댓글란에다가 아, 지역하고 아, 전화번호 남기시면 제가 아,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 석점도 전 지난주에, 지난주에 또 석점을 어, 완성을 했습니다. 이것도 이제 그때 좌대가 마무리가 덜 돼 가지고 오늘 또 이렇게 마무리를 해서 한 번 더 보여드립니다.
어, 이 석점도 에, 마음에 드시면 양도하겠습니다. 그것도 같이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에, 그럼 또 다음 주에 또 좌대시연에서 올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